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시원함과 따뜻함을 모두 1+1 얼음주머니 찜질팩으로 힐링하세요. 그린, 핑크 두 가지 사이즈로 원하는 부위에 맞춰 사용 가능해요. 단돈 7,900원으로 건강하고 편안한 일상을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브리즈문 아이스팩, 시원함을 넘어선 특별함. 영하 13도의 강력 냉기로 오래 지속되는 시원함을 경험하세요. 다이소 아이스팩보다 더욱 강력하며 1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캠핑을 위한 완벽한 선택. 다이소 아이스팩으로 야외에서도 시원함을 즐겨보세요. 500ml 아이스팩 5개와 1개가 16,500원에 제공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시원한 여름을 만끽하세요. 2위입니다. 자동 충전 아이스팩 얼음세상 특대 반제품 60개 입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시원함이 오래가는 젤타입 아이스팩을 51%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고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1위입니다. 시원함을 오래 유지하는 엠디프라임 아이스 쿨팩 소 2개. 다이소 아이스팩 검색 결과 합리적인 가격 6,580원에 만나보세요. 9 곱하기 12.5.